아, 양, 구, 간, 정, 재, 극, 항, 아, 라, 불, 무, 무까지 갔죠.
자, 양, 구, 간, 정, 재, 극, 항, 아, 라, 불, 무.
레벨이 높다는 건 그렇게 좋은 거예요. 근데 이분이 레벨이 처음 왔으니까 레벨이 얼마인가 봅시다. 자, 힘주세요. 뗄 거야.
예.
자, 백.
백,
알겠죠? 이분 레벨은 얼마인가 잘 보세요. 처음 온 사람이야. 어떤 종교단체도 오래 있은 사람이나 처음 온 사람이나 레벨 차이가 없어. 이거는 하늘에서 체크 안 하는 집단이라는 거야. 여기는 하늘에서 여러분을 다 보고 있다는 거예요. 잘 들어요. 자, 백.
백,
안 떨어지죠? 이 손은 펴세요. 그래도 테스트가 하는 거니까 테스트는 하나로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백오십.
백오십,
안 떨어지죠? 근데 이백.
이백.
그냥 나이롱이야. 이 사람이 이백밖에 안, 백오십밖에 안 올라갔죠? 모든 인간은 레벨이 백오십이야. 그걸 여러분 태어날 때 하늘에서 준 거예요. 백오십 레벨 이상 가는 사람이 없어. 그런데 무까지 간 사람이 십무까지. 이 사람이 나중에 천무가 되면 다시 일로 돌아가요. 다시 일시 백 올라갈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또 무까지. 그럼 무가 두 개가 돼. 그럼 저 사람이 무가 열 개야. 그럼 별이 열 개야. 이제 여러분 무한경쟁 체제에 들어가 있어요. 거짓말 하는 거 아닙니다. 내가 주는 거 아닙니다. 백궁의 용, 일하는 모든 식구들이 여러분 레벨을 체크하고 있어요. 여러분이 어디 가서 전단지 한 장 놓을 때 만 레벨 올라가요. 근데 어마어마하게 상승하고 있어요. 그런데 이분 레벨을 올리는 방법을 하나 보여줄게요. 이 사람이 지금 백오십 레벨이잖아. 이 사람을 일 해 레벨로 즉시 올려버릴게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이 레벨이 올라갔다는 건 면역이 세진 거야. 암도 못 들어오고 병도 못 들어오게끔 돼. 레벨이 높으면. 자, 허경영을 열 번만 좀 불러봐요.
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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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
됐죠? 예. 레벨 이백 떨어집니까?
이백,
자, 이백에서 일억 떨어집니까?
일억,
자, 십억 떨어집니까?
십억,
일조 떨어집니까?
일조,
일해 떨어집니까?
일해.
허경영을 연달아 열 번 부를 때는 레벨이 급상승해버려요. 급상승. 그러니까 여러분 집에서 아침에 허경영을 열 번 내리 부르고 낮에 허경영을 열 번을 내리 부르도 아홉 번 불러도 안 돼요. 허경영, 허경영, 허경영 손가락을 가지고 허경영, 허경영, 허경영 열 번 딱 하고 나면 레벨이 보통 해 단위로 올라가. 내 말 이해갑니까? 네.
전단지도 돌리면 더 많이 올라가지만 부르는 것도 올라간다는 거 알겠죠? 그럼 레벨은 같은 레벨이야. 전단지 돌린 거나 부른 거나. 내 말 이해가죠? 자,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 <laughs> 공자, 맹자, 알라, 알리. 어느 누구도 해내지 못한 거 우리 힘으로 한번 해보는 거야. 어려운 얘기가 아니야. 좋은 세상 한번 만들어 보겠다. 내 말이 맞죠? 맞습니까?